형제자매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던 한 가지 질문을 다루려고 합니다. 바로 죽은 자들이 살아있는 사람들을 지켜보고 있을까? 라는 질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호기심의 문제가 아니라 깊은 신학적 의미를 담고 있는 질문입니다. 진리를 알고자 한다면 우리는 오직 하나의 무한 지식의 원천, 곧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사후 세계는 인류 역사상 가장 중요하면서도 오해가 많은 주제 중 하나입니다. 수많은 문화, 철학, 종교들이 죽음 이후에 무엇이 일어나는지 정의하려 했고, 그로 인해 수많은 추측과 신화, 잘못된 가르침들이 생겨났습니다. 하지만 믿는 자로서 우리가 사후 세계를 이해하는 데 있어 의지할 수 있는 유일한 기준은 하나님의 말씀, 성경뿐입니다. 성경은 사후 세계에 대해 명확하고 충분한 계시를 주며 죽음 이후 영혼이 어디로 가는지, 인간에게 어떤 운명이 기다리고 있는지를 분명히 알려줍니다. 성경은 단 두 가지 영원한 종착지, 곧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생 또는 그로부터의 영원한 분리만을 말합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구절은 환생이나 영혼의 방황, 죽음 이후에 또 다른 기회가 있다는 개념을 완전히 배제합니다. 성경은 죽음을 결정적인 순간으로 묘사하며 각 사람은 그 순간에 영원한 상태로 들어가게 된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영생이든 아니면 그의 심판 아래 놓이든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에게 성경은 영생에 대한 확신을 약속합니다. 고린도후서 5장 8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담대하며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은 그리스도를 신뢰하는 자에게 있어 죽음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임재로 들어가는 전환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 위에서 회개한 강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이 말씀은 구원받은 자가 무의식 상태나 어중간한 장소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곧바로 천국의 기쁨으로 인도된다는 사실을 확증합니다. 반면 그리스도를 거부한 자들에게 성경은 하나님으로부터의 영원한 분리를 말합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31절에서 예수님은 부자와 나사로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나사로는 아브라함의 품에서 위로를 받고 있지만 부자는 고통 가운데 있으며 자신의 고통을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지옥이 단지 상징적이거나 일시적인 상태가 아니라 실제로 존재하는 영원한 고통의 장소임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예수님은 지옥의 위험성에 대해 반복적으로 경고하셨습니다. 이를 슬피 울며 이를 갈며 꺼지지 않는 불로 묘사하시며 그 심각함을 강조하셨습니다. 성경의 권위는 또한 죽은 자들이 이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믿음을 반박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죽은 사랑하는 이들이 자신을 지켜보거나 소통하거나 세상의 일들에 영향을 미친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이런 가능성을 전혀 지지하지 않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분입니다. 전도서 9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살아있는 자들은 자기들이 죽을 줄을 알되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모르며, 이는 죽은 자들이 영으로 떠돌거나 살아있는 자들을 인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영원한 상태로 들어갔으며 마지막 부활과 심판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궁극적으로 성경이 말하는 사후 세계에 대한 진리는 인간의 호기심을 만족시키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을 구원의 진리로 이끌기 위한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의 현실은 모든 사람으로 하여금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영생을 구하도록 촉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후 세계에 대한 유일하고 신뢰할 수 있는 진리를 제공하며 그리스도를 믿는 이들에게는 소망을, 그를 거부하는 이들에게는 경고를 줍니다. 성경은 이 땅의 삶이 끝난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궁금해하는 많은 사람들의 질문에 명확한 답을 줍니다. 수많은 문화와 종교들이 환생, 영혼의 잠, 죽은 자와의 교류 같은 개념을 제시했지만 성경은 분명하고 확고한 관점을 제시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이 죽은 후에 영혼이 어중간한 상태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곧바로 두 가지 중 하나의 영원한 운명으로 들어간다고 가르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곳이든 아니면 그로부터의 영원한 분리든 말입니다. 히브리서 9장 27절은 다시 한번 이렇게 선언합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 말씀은 죽음이 단 한 번의 사건이며 그 후에는 하나님의 심판이 따른다는 것을 분명히 말합니다. 다시 기회가 주어지지 않으며 환생도 방황하는 영혼도 없습니다. 죽는 순간 각 사람의 영원한 운명은 확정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믿는 자에게 죽음은 끝이 아니라 주님의 임재 속에서 시작되는 영원한 삶입니다. 바울은 고린도후서 5장 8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는 담대하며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기를 원하노라. 이 말씀은 믿는 자가 죽을 때 그의 영혼이 곧바로 주님과 함께 있는다는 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기쁨과 평안이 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십자가 위에서 회개한 강도에게 확신을 주셨습니다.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네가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여기에는 지체됨도 대기시간도 중간 영역도 없습니다. 믿는 자는 죽는 즉시 하늘의 영광 속으로 들어갑니다. 반대로 그리스도 없이 죽는 자들은 전혀 다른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31절의 부자와 나사로 이야기는 사후 세계의 분명한 그림을 보여줍니다. 나사로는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 위로를 받고 있지만 부자는 고통 가운데 있으며 스스로의 상태를 분명히 인지하고 있습니다. 그는 구제를 요청하지만 아브라함은 그와 나사로 사이에 큰 구렁이 놓여 있어서 서로 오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악인이 죽은 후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된 상태에서 의식 있는 고통을 겪게 된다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그들은 마지막 심판을 기다리는 동안 이미 고통의 장소에 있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은 죽은 자들이 살아있는 자들과 상호작용한다는 생각을 반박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이들이 자신을 지켜보고 있거나 소통할 수 있다고 믿지만 성경은 이를 지지하지 않습니다. 전도서 9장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살아있는 자들은 자기들이 죽을 줄을 알지만 죽은 자들은 아무것도 알지 못한다. 이 구절은 죽은 자들이 무의식 상태라는 뜻이 아니라 그들이 더 이상 이 세상의 일에 관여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죽은 자들과 소통하려는 시도는 신명기 18장 10절에서 12절과 같은 구절에서 분명히 금지되어 있습니다. 이는 마귀의 속임수의 문을 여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죽은 자의 상태는 오직 두 가지입니다. 하나님의 기쁨 안에서 누리는 영광이거나 심판을 기다리는 상태입니다. 이 진리는 복음의 시급성을 우리에게 다시금 일깨워줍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에게 죽음은 영광스러운 영원으로의 전환이지만 그리스도 밖에 있는 사람에게는 영원한 분리의 시작입니다. 그러므로 회개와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의 부름은 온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메시지로 남아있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은 많은 사람들에게 자주 인용되며 위대한 구름같이 둘러싼 증인들이라는 표현 때문에 죽은 자들이 살아있는 자들을 지켜보고 있는 것 아니냐는 해석이 종종 제기됩니다. 이 구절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 버리고 인내로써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어떤 이들은 이 말씀을 신앙 안에서 죽은 자들이 하늘에서 살아있는 성도들의 삶을 지켜보고 있다고 해석합니다. 그러나 본문과 성경 전체의 가르침을 신중히 살펴보면 이 구절은 죽은 자들이 지켜보고 있다는 뜻이 아니라 그들의 증언이 신자들에게 신앙의 격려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을 바르게 이해하려면 이러므로라는 단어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 접속사는 바로 앞장 히브리서 11장과 연결되는데 이 장은 믿음의 영웅들이라 불리는 인물들의 삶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 모세, 노아, 라합 등 많은 구약의 신앙인들이 큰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따랐던 삶이 소개되며 이들은 비록 그 약속의 완성을 생전에 보지 못했어도 믿음으로 살았던 자들이었습니다. 히브리서의 저자는 이들의 믿음의 본보기를 통해 신자들에게도 끝까지 인내하며 믿음을 지킬 것을 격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구름같이 둘러싼 증인들이라는 표현은 이들이 하늘에서 관중처럼 구경하고 있다는 뜻이 아니라 이들의 삶이 하나님께서 신실하시고 능력 있으신 분이라는 증거가 되어 신자들에게 간접적인 증언이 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증인들이라는 단어는 헬라어로 마르티스인데 이는 목격자 혹은 증언하는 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들은 단순히 보는 자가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간 삶 그 자체가 하나님을 증언하고 있는 존재들입니다. 이러한 인물들의 이야기는 성경 속에 보존되어 있으며 오늘을 살아가는 신자들에게도 신앙의 모범이 되고 큰 격려가 됩니다. 게다가 성경 어디에서도 죽은 자들이 지금 이 땅의 일들을 지속적으로 인식하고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전도서 9장 5절이 다시금 분명히 말하듯 살아있는 자는 자기들이 죽을 줄 알되 죽은 자는 아무것도 모르며, 이는 천국에 있는 자들이 무의식 상태라는 뜻이 아니라 이 땅의 일들에 더 이상 관심을 두거나 관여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그들의 관심은 이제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고 경배하는 데에 있습니다. 땅에서 벌어지는 일들을 지켜보는 것이 아닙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의 참된 목적은 신자들에게 인내를 권면하기 위한 것입니다. 마치 경주하는 선수가 집중력을 잃지 않고 목표를 향해 달리는 것처럼 신자들도 죄와 모든 방해를 버리고 예수님을 바라보며 믿음의 경주를 끝까지 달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힘을 주는 격려는 하늘에서 누군가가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상상이 아니라 믿음의 선진들이 보여준 신실한 삶의 증거, 그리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를 그들의 삶을 통해 알 수 있다는 사실에서 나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세상을 떠난 사랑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지켜보고 있다는 생각에서 위로를 찾기보다는 그들이 남긴 삶의 증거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증언한다는 사실에서 힘을 얻어야 합니다. 그들의 삶은 시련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백성을 지키시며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결코 헛되지 않다는 것을 증명해 줍니다. 신자들은 앞서간 믿음의 사람들의 증언에서 위로와 힘을 얻어야 합니다. 그들의 신실한 삶의 유산은 우리에게 인내를 가르치며 모든 믿는 자들이 참된 힘과 승리의 근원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보도록 인도합니다. 누가복음 16장 19절부터 31절에 나오는 부자와 나사로의 비유는 예수님께서 사후 세계에 대해 주신 가장 생생한 가르침 중 하나입니다. 이 이야기는 의로운 자와 악한 자가 죽은 후에 어떤 영원한 운명을 맞이하게 되는지를 보여주는 매우 중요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비유는 천국과 지옥의 현실, 죽음 이후 영원한 상태의 불변성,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이 계시로서 충분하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두 인물을 소개하며 시작하십니다. 하나는 호화롭게 사는 부자이며 다른 하나는 그 부자의 문 앞에서 고통받던 거지 나사로입니다. 부자는 고운 옷을 입고 매일을 즐기며 살았지만 나사로에게는 아무런 자비도 베풀지 않았습니다. 나사로는 온몸에 헌데가 나 있었고 부자의 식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고통 가운데서도 나사로는 원망하거나 불평하는 모습 없이 오히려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간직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결국 두 사람 모두 죽음을 맞이하게 되며 그들의 운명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나사로는 천사들에 의해 아브라함의 품으로 옮겨지는데 이곳은 하나님의 임재 속에서 위로와 평안을 누리는 장소를 의미합니다. 반면 부자는 고통과 괴로움이 있는 하데스에 떨어지게 됩니다. 이 대조는 매우 선명합니다. 이 땅에서 모든 것을 가졌던 부자와 아무것도 없었던 나사로의 위치가 죽음 이후 완전히 뒤바뀐 것입니다. 이것은 이 땅에서의 부나 지위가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가 진정 중요한 것임을 보여줍니다. 고통 가운데 있던 부자는 아브라함을 향해 소리칩니다. 나사로를 보내 내 혀 끝에 물 한 방울만이라도 대게 해달라. 그러나 이 요청 속에서도 부자는 여전히 자신 중심적인 태도를 드러냅니다.
그는 여전히 나사로를 자기보다 낮은 존재로 여기며 자신의 필요를 위해 시중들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은 이렇게 응답합니다. 너는 살면서 좋은 것을 받았고 나사로는 고난을 겪었다. 이제는 상황이 뒤바뀌었으니 너는 고통을 받고 나사로는 위로를 받는다. 그리고 그는 더 나아가 이 두 장소 사이에는 큰 구렁이 가로막혀 있어 누구도 건너갈 수 없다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죽음 이후에 우리의 영원한 상태가 되돌릴 수 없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심판이 한번 내려지고 나면 회개하거나 다시 기회를 얻는 일은 없습니다. 자신의 운명이 돌이킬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부자는 이번엔 나사로를 자기 형제 5명에게 보내어 이 고통의 장소에 오지 않도록 경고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러자 아브라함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그들에게는 모세와 선지자들이 있으니 그들의 말을 들으면 된다. 부자가 기적 같은 일이 벌어지면 형제들이 믿게 될 것이라고 주장하자 아브라함은 매우 깊이 있는 대답을 합니다. 그들이 모세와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않으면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더라도 결코 설득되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이 구원에 있어서 충분하다는 사실을 강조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구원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자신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그것을 거부합니다. 기적조차도 마음이 완고한 사람들을 설득할 수는 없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의 부활을 미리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고 부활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믿지 않았습니다. 이 비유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의 영원한 결과에 대해 엄중하게 경고합니다. 동시에 즉각적인 회개, 이웃에 대한 자비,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깊이 신뢰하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줍니다. 하나님의 지식과 심판에 대한 주권은 성경에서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진리 중 하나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만이 완전한 지혜를 가지시며 모든 것을 보시고 절대적인 공의로 심판하십니다. 인간의 지식은 한계가 있고 종종 죄와 감정, 편견에 의해 흐려지지만 하나님의 지식은 무한하고 완전하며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판단은 언제나 의로우며 이는 모든 시대와 상황을 완벽히 이해하시는 그분의 지혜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성경은 반복해서 하나님의 지식이 인간의 이해를 초월한다고 선언합니다. 이사야 46장 9절 10절은 이렇게 선포합니다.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끝을 처음부터 알리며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일을 옛적부터 알리는 자니라. 인간 왕들은 눈앞에 있는 것만 볼 수 있지만 하나님은 역사 전체를 한눈에 보십니다. 하나님은 놀라시거나 실수하시거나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신 분이 아닙니다. 시편 147편 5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고 그의 지혜는 무궁하도다. 하나님의 지식이 완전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도 완전합니다. 인간의 법정과 판사들은 아무리 선한 의도를 가졌더라도 불완전한 증거와 증언에 의존하기에 때로는 실수합니다. 하지만 하나님, 최고의 재판장이신 그분은 우리의 행동뿐만 아니라 마음의 동기까지도 모두 아십니다. 히브리서 4장 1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이 우리를 상관하시는 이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우리의 모든 생각, 동기, 숨겨진 행동은 하나님께 다 알려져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어떤 속임수도 통하지 않으며 잘못된 판결도 억울한 누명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언제나 절대적인 진리에 근거한 공정한 심판입니다. 이 진리는 최후의 심판에서도 뚜렷하게 드러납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은 이렇게 묘사합니다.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이 큰 자나 작은 자나 그 보좌 앞에 서 있는데 책들이 펴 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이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인간의 재판은 종종 증거가 불완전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완전한 기록을 바탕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스도를 믿은 자들은 생명책에 기록되어 영생을 얻게 되며 그를 거부한 자들은 영원한 분리를 겪게 됩니다. 하나님의 지식과 심판에 대한 주권은 우리에게 동시에 위로와 두려움을 줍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큰 위로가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고난을 아시고 우리의 마음을 이해하시며 공의롭게 판단하십니다. 이 세상에서 부당한 일을 당한 자들도 하나님의 완전한 때에 반드시 공의가 실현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진리는 또한 하나님께 반역하며 사는 자들에게 두려움을 줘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는 숨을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잠언 15장 3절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여호와의 눈은 어디서든지 악인과 선인을 감찰하시느니라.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완전한 지식과 심판은 우리를 겸손과 회개로 이끕니다. 우리의 이해를 의지하기보다 하나님의 지혜에 순복하고 그분의 공의로우심을 신뢰하며 죄인을 의롭다 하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은혜를 구해야 합니다. 오직 그분만이 죄인을 구속하시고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 있도록 하실 수 있습니다.